이혼 얘기까지 들으면서 살아야 돼 할 이혼하고 싶게 만들었던 배우자의 뭔가 이렇게 팍 파고드는 한마디들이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?
음. 왜 이 밤중에 먹으려고 해? 그러면 생각해보자고.
그래 싸웠잖아. 맞아.
아니, 아침부터 입맛 있냐고. 밤중에 먹고 싶은 게 생각이 나지. 그렇잖아. 또 아침에 바쁘잖아, 일하러 나가니.
아니, 근데 그게 이, 이혼까지. 나는 밤에는 졸려.
시끄러워요. 자, 그래서 부부싸움의 항상 시작이 먹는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한 다섯 번 정도 이혼하려고 한 위기가 떡볶이, 오징어, 마탕 다 이 먹는 거에 대한.
맞아, 맞아.
어, 그래서 저는 결론이 아, 내, 내가 이걸 먹겠다는 게 이거 한 끼 먹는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.
아, 그게 누적이 되면 죽어.
아, 시끄러워요. 이야기. 그래서 항상 부부싸움은 먹는 게 크게 싸우기 때문에 먹는 걸 해주면 부부싸움이 커지지 않아요.
너무 웃겨. 그니까.
예? 예?
하나만 알고 둘을 몰라.
왜요?
먹는 게 싫은 게 아니라 지금까지 메뉴가 다 입에서 냄새 나는 거 자기 전에.
아니, 그렇게 또 연결이 되나요?
전부 냄새 나는 걸 자기 전에 그 먹으니 부인이.
아니 근데 그거 걱정하면 저 각방을 쓰는 데다가요. 전 가글도 열심히 하고요. 치실도 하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죠. 다만 먹는 걸 안 주는 게 화가 나요.
또 다른 이혼하고 싶게 만들었던 배우자의 한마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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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예.
너네, 너네 집 왜 이래?
아, 너네. 맞아.
그러니까 시댁은 우리 어머니 댁이잖아요. 근데 꼭 친정집을 너네 집은 왜 그런 가, 남 얘기하듯이 가끔은 툭 던질 때가 있거든요.
남 얘기.
어. 그럴 때 정말 이 사람 왜 저래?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. 그렇지 않아요?
그럼요.
거기다
너무 열받아.
그럼요.
네.
그걸 조심해야 돼.
꼭 이상하게 아니 남편이 특히 여잣집 쪽 얘기할 때는 꼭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정말 짜증나더라고요.
거야, 아, 예민하지. 그 진짜
그렇죠. 뿌리로 뒤흔드는 거죠.
그러면 좀 궁금한 게 변정수 마담이 그러면 당신네 집안은 왜 그래? 이 말을 해본 적 없어요.
너네 집 왜 이래? 라고 저는 목소리를 내고 <laughs> 안에서 얘기하죠. 너네 집 어떤데?
하면 진짜 커지니까.
어,
니네 집은 더해.
네. 너네 집은 뭐 이렇게 어, 좀 보고 있겠다.
예, 감, 감성을 빼고 좀 얘기하지. 너네 집 왜 그래란 말을 그분이 심각하게 너네 엄마, 너네 아빠, 너네 치, 시, 뭐야 오빠 동생들이 왜 그 모양이라고 한 건 아니잖아요.
네. 미안해요.
그냥 한 얘기잖아.
아니지, 그런 뉘앙스를 아주 약하게 양념을 넣어서 한 거지.
그렇지.
정말 궁금해서 너네 집은 왜 그래?
어.
이렇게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잖아.
나도 그래요.
이런 게. 아니, 그런
아, 우리 엄마는 좀 그런 게 있고 내 동생은 좀 그런 게 있고 우리 누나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네 마음하고는 안 맞을 거야.
그래, 돼.
같이 욕해요. 음. 왜냐면 나도 내 마누라가 보고 이상하나 내가 봐도 이상한 거는 비슷하잖아.
저, 저건 괜찮다. 어, 저건, 저건 괜찮은데요?
어, 이건 나도 그래.
네.
근데 저는 일 겪었잖아요, 얼마 전에. 이게 저는 누나가
어떻게 얘기해,
누나 누나가 누나가 세불이잖아요.
네.
내가 어릴 때부터 보면서 우리 누나가 결혼하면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얘기들을 어, 저 내가 장가 가면 저런 얘기를 하면 안 되겠구나. 어, 저런 걸 누나들이 싫어하네. 그래서 어, 누나들이 화가 나서 집에 왔네.
어?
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그런 걸 너무 많이 아, 내 스스로 알아가지고 저는 되도록이면 우리 아내한테 상처 주는, 아무리 화가 나도 상처 주는 얘기를 안 하려고 노력해요.
어. 음.
근데 결정적인 거는 음. 우리 아내가 얼마 전에 딱 싸는데 딱 그러더라고. 비슷하게 얘기했어. 어?
뭐라고?
당신 집안 다 그래? 그러니까 당신 집안 문제야. 이렇게 얘기하는데 몰라 이 뜻인지 모르겠 얘기하는데 이게 화가 나야 되는데 너무 큰 나한테 너무 큰 데미지를 받으니까 화가 안 나는 거예요.
아, 너무 놀
아니, 너무 크니까 화가 안 나는 거예요.
어, 너무 놀라서.
그래서 그런데 사실 이 말은 내가 아무리 성격이 좋아도 나는 막 떠들고 돌았으면 있잖아요.
용납이 안 돼.
다 까먹는 스타일이에요. 음. 내가 요, 너 싸울 때 내가 요거 꼭 복수해야지. 꼭 외웠어. 다 외웠어. 요 싸울 거 내가 다 외웠어. 근데 며칠 지나면 까먹은 거예요.
까먹어.
그 정도 다 까먹어 나는.
아, 그래?
그런데 지금 우리 아내가 한 그 말은
안 잊혀져.
제가 고백하자면 둔감력 때문에 다 버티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남편하고 정말 확 돌아보고 싶을 때 뭐냐면 습관인데
그럼 그런 게 있어.
둔해지지 않아요.
내가 무슨 얘기를 하면 일단 제 질문이나 부탁의 내용에 아무 상관없이 늘 딱 동일한 말을 해요. 몰라? <laughs> 이래요. 근데 이제는 어느 정도 지겨우려면 여보라는 순간 질문도 들어보기 전에 몰라. 그러고 끝나는 거예요.
진짜?
네.
편하게 사신다.
일단 나하고는 어, 이 사람 무슨 처음에는 그냥 우스갯소리 들었어요. 동감력으로. 어머 웃겨. 어, 또, 또 몰라가 시작되는구나. 응. 그런데 이제는 슬슬 뭐가 되냐면 나를 모르고 싶구나. 음. 나한테 관심도 애정도 전혀 없구나. 음. 내가 이 사람한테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. 음. 그래서 진짜 이런 사람이랑 노후를 같이 보내야 되나? 음. 이런 생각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.
보내지 말라고도 말 못하겠고.
아, 근데 저기 선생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음. 저기 누나 입에서 냄새 나는 거 아니에요?
오로지 그냥 그래 내가 저 사람하고 저 사람을 고른 실수도 있는데 뭘 있잖아요. 제가 이렇게 가까이에서 여보 그랬으면 저도 냄새 맡아봤을 거예요. 근데 저만치에서 저만치에서
저만치에서도 나는 거 아니에요?
그럴
벽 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.
저만치에서 확.
근데 절대 아니라고는 말 못하겠네요.
아니 이거 지금 제가 상처받은 거 말고 혹시 나도 모르게 내가 상처를 배우자에게 줘서 진짜 배우자가 그 얘기하면은 아직도 약간 부르르 떠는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?
멍충이.
저희 남편이 저를 결혼하기 전에 그, 그, 그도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그는 대학교 삼 학년이었거든요.
음.
복학생이었기 때문에. 근데 원래는 학교를 졸업하면 동시에 저기 유학을 갔다 올 생각이었던 거예요.
음.
근데 저를 만났잖아요. 그래서 자기 딴에는 유학을 포기하고 나를 만나서 결혼을 했기 때문에 뭐 얘기 나오다 그 얘기 나오면 아 그러면 그때 유학 가던지 갔었어야지 라고 얘기하면 그걸 상처를 심하게 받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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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남자들은 그런 걸 상처를.
그렇지.
왜 정말
왜냐면은 나를 위해서 포기하고, 아니, 포기하고
자기 꿈을 포기하고
이게 제가 정확하게 드릴게요.
지금 변정수 마담이랑 결혼하려고.
당연하지. 왜 상처받는지 아세요?
왜요?
그게 진실을 얘기했기 때문에 상처가 되는 거예요. 아. 변정수라는 사람을 사랑한 죄로 자기 스스로 유학을 포기한 거야. 가지 말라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지 발로 안 거야.
간지도 몰라, 간다고 한지도 몰랐어.
그렇지. 그러니 자기가 그게 대해서 탁 찔르니까.
그렇지.
네.
아, 이거는 변정수 씨 잘못이 아니네.
그러니까 자기 자, 정말 자기 컴플렉스예요. 그러니까 그 말을 하면 안 돼.
아니, 제가 근데 왜, 왜 근데 지금까지 그런 얘기를 나한테 하지 말란 얘기를 안 했어? 왜냐면 아 그럼 그때 갔었어야지. 난 장난으로 얘기했지만 한 두세 번 했던 것 같아요. 이십오 년 중에 두세 번이면 많이 안 한 거야.
아니, 너무
안 한 거 할 수 있잖아. 나를 나도 찔렀으니까.
아니, 근데 저는
근데 그거 가지고 어. 되게 상처 받아 해서 아 상처였구나. 나 이번에 쇼크 받았어.
어.
저 같은 경우는 저희 남편이 이렇게 술을 좀 이제 음. 많이 마셨었고 이제 이래서 이제 딱 술, 당신은 버릴 거 없고 딱 술 하나라고 내가 그런 음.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근데 요 근래는 그렇게 안 음. 마셔요. 근데 예전에 이렇게 많이 마실 때 막 이렇게 정말 늦게까지 마시고 와서 집에서 잠깐 자고 이렇게 나가잖아요. 음. 그래서 저희 남편에게 제가 여보 이렇게 잠깐 와가지고 잠만 자고 음. 또 아침에 또 나가고 음. 이렇게 하숙생 같은 생활을 할 것 같으면 음. 우리가 같이 사는 의미가 없다. 음. 이렇게 살 바에는 안 사는 게 낫지 않아? 음. 같이 안 사는 게 낫지 않아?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거기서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. 음. 아무 말도 안 하더니 한 이틀인가 지난 다음에 이제 서로 기분이 좋을 때 여보 참 그리고 며칠 전에 당신 나한테 이런 얘기 했었는데 음. 우리가 같이 살아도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말. 그런 그런 말은 하지 말자 여보. 음. 내가 잘못했다는 거 알아. 음. 그렇지만 따로 살자. 응, 뭐 안 사는 게 낫지 않냐. 그 말은 우리가 끝에 가서도 하지 말아야 될 말이다. 기분이 좋을 때 그 얘기를 하니까 음. 그래 여보 나도 그 생각은 좀 그래.
그러니까.
나도 말해놓고 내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했는데 여, 당신한테 사과하려고 했는데 당신이 화장실을 가버리더라고.
타이밍.
내가 이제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넘겼어요. 어, 그냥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남편이 그냥 막 그냥 그때 웃고 말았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해야 할 말은 음. 절대로 하지 말아야겠다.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듣기 싫은 말은 상대방도 듣기 싫으니까.
네. 네,
예.
박영실 마담님은 혹시 상처를 주실 분은 아닌 것 같은데.
네. 아이,
자분자분 주실 것 같아요.
웃으면, 웃으면서 하기 때문에.
고수라서.
네, 가끔가다 저희 남편이 저한테 공주라고 얘기를 해요. 아, 근데 그런 좋은 의미의 공주가 아니라 공포의 주둥아리라고.
오랜만에 듣는 말입니다.
결혼 초에 저는 제일 나빴던 게 저희 남편이 저를 야라고 불러요. 음. 그러면 처음에는 아니요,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는 야라고 불러서 그때는 정말 뭣도 모르고 아, 야 여기 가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랬었어요.
아, 야, 여기, 아, 야, 여기 가요.
근데 이게 한두 번이지 제가 호칭에 민감하잖아요. 네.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.
그럼요.
그래서 부부싸움을 할 때는 사람이 본능적으로 자기 방어 기제가 발동을 하잖아요. 어떻게 하면 상대방 속을 좀 박박 긁을까. 지금 투자는 저 투자.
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안 해요.
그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그냥 한마디 했어요.
어. 뭐라고, 뭐라고요?
야! 라고 했어요.
야.
이 말은 제가 당한 말 중에 가장 짧으면서도 가장 뼈아팠던 얘기였거든요. 그래서 예, 그 얘기를 제가 했었는데
아, 난 너무 이해돼.
야 죽어 정도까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.
아니, 우리가 이렇게 부부끼리 만났을 때도 상대방 부, 남편이 아내한테 야 이렇게 하면은 음.
어.
저는 바로 지적해요.
근데 우리 한국 원장님은 음. 서로 서로 야 하시잖아요.
야 그러기도 하고 와이프가 화가 나면 나보고 야라고 그럴 때 정말 화가 나서 야 그러면 음. 화가 났구나라고 듣지 그 사람이 나를 무시했구나라고 생각을 안 된다는 거예요.
야 이거 어떻게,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?
이거는 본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.
득도를 하신 건지.
아니, 득도가 아니라 보세요.
함도사.
자식을 놓고 살면서 그냥 양가 부모 다 계시고 그냥 같이 산다는 게 대전제가 깔려 있단 말이에요. 헤어진다는 전제는 없잖아요.
네.
근데 화가 나면 야라도 할 수도 있고 뭐 뭐라고 호칭을 한들
헤어진다는 존재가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아니, 뭐 화, 화가 났구나 하고 듣지 그걸 갖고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은 안 들죠.
아, 화를 내는 게 그냥 언성을 조금 높이면 되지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는 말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안 들으면 된다는 거예요.
저는
그거 중요한 얘기예요.
아, 진짜 기계 아니야? 진짜 칼로 이렇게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보통 왜 남자들이 남자들이 왜 그 샤워할 때 왜 오줌도 같이 넣잖아, 그지?
오늘 모든 게 냄새납니다. 모든 게.
아, 샤워할 때 왜 보통 오줌도 같이 넣잖아.
아, 저 오줌 냄새 난다고 혼나요, 와이프한테.
물소리를 들으면 그런 경우가 있죠.
아, 그러면 딱 뭐라 하냐면 쌌어? 딱 이거. 또 쌌어? 아니, 그 말을 할 때는 좀 이렇게 평범하게 쌌어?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별로 저긴데 꼭 그 얘기할 때는 약간 또 쌌어?
비웃죠.
아, 그때 이혼하고 싶게 만드는구나.
약간 뭐 비꼬는 듯한 상처를 주더라고.
그럴 수 있어. 그럼 앞으로 우리 박영실 마담님처럼 웃으면 눈을 좀 치면서 또 쌌어요?
어,
근데 사실 말 한마디가 뭐 욱하게 만들고 심지어 이혼까지 생각하게 만들고 하는 거지만 반대로 보면 그 배우자가 해주는 말 한마디 때문에 내가 진짜 힘들었던 때를 또 이렇게 확 잡아주는 게 있잖아요.
네. 프로그램 마, 마무리할 때가 됐나 보죠.
끝날 때 됐죠.
갑자기 훈훈하게. 갑자기 감동.
저는 저는 뭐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네.
그렇게 많이 응원이 적고 물론 지금은 많이 안 싸우지만 몰랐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십삼 년 됐는데 한 이 년 전에 이제 그게 풀렸는데 음. 자꾸 어느 순간 되면 아내가 저한테 뭐 틱틱거리는데 그 이유를 몰랐어. 아 무슨 뭐 갱년기인가 이런 생각도 했고 무슨 뭐 여러 가지 생각, 나쁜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어느 순간에 술 한잔 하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음. 당신 왜 그때 나한테 사과를 안 했어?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
세상에.
당신은 나가서 술 먹고 들어올 때 난 혼자 아이를 그렇게 다 키웠어. 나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 사과를 왜 안 했어? 그걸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어떤 얘기했냐면 솔직히 나 일 년 반 동안 정말 죽고 싶었어. 우울증이라는 게 그런 건지 몰랐어. 그래서 나는 미안해. 나만 생각했던 것 같아. 다 내 잘못이야. 그리고 정말 미안해. 앞으로 그런 일 절대 없을 거고 내가 정말 진심으로 사과할게. 잘못했어. 그 아내가 펑펑 울면서 싹 풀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응어리진 거 사과를 하라.
사과를 해야 돼요. 맞아요, 맞아요. 진심 어린 사과.
고맙다 뭐 이거.
저희 남편이 가끔 가다가 씻지도 않았지만 이게 냄새로 또 얘기가 끝나네. 씻지도 않았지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뭘 주섬주섬 할 때 일로 와. 음. 그래요. 어. 올라와 이래요. 그 다리 위에 애, 애기들이 아빠 발 위에 올라가는 거 아시죠?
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.
아빠.
솔직히 제가 더 키 큰 거 아시죠?
<laughs> 알죠.
저 남편이 저보다 더 작아요.
더 길어, 더 길어.
그 제가 그 발이 올라오면 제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어. 올라와. 자, 오 분만 안고 있자. 그 등을 이렇게 두들겨줘요. 그, 그게 그렇게 고맙더라고요. 맞아. 그, 그 한마디로 지금까지 이렇게 사는 것 같은데 가끔가다 집에 가서 어쩌고저쩌고 하지 말고 한 번만 이렇게 안아줘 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어, 정말.
네. 네? 아, 저도 아니요. 제가 그랬어요. 제가 그랬어요. 아, 왜 이래?
그게 마음대로 안 돼.
나, 나, 아니.
그럼.
나 아직 씻지도 않았다고.
안으려고만 하니까 그렇지. 그 안기까지 무슨 얘기가 있어야죠.
아니, 없어요. 없는, 없는데.
어, 없다잖아.
그냥 어, 냄새나.
나도
나 씻지도 않았어라고. 그냥 무슨 상관이야?
맞아. 맨날 무슨
아, 근데 정말 좋아요.
항상 애처럼 이렇게 안아주는 너무나, 너무나 고맙더라고요.
사랑이 많아. 이거는 우리한테는 안 통해.
이거를 감동적이라고 해야 될지 억장 무너지는 얘기를 할지 잘 모르겠지만 제 남편 환갑 때 이제 저는 여행도 정말 좋은 데 갔었고 가족끼리 그다음에 이제 우리 신우님 집에서 남편 친구들 데려서 좀 약간 작은 파티를 해줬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누가 마누라가 고맙지 않냐고 이제 뭐 했던 것 같아요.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죠. 그때 우리 남편이 너무 담, 담담하게 아이 뭐 우리 마누라랑은 이제 쭉 죽을 때까지 계속 가야 되고 왜 이 말을 할까? 음. 약간 고마움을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?
어, 죽을 때까지.
네, 그다음에
혹시 나도 그럴 마음이 없는데 뭐 이거 아니에요?
죽을 때까지? 아니 내가 그렇게 자기 씹는데도 계속 살자는 얘기인가? <laughs> 죽을 때까지 가자는 얘기인가? 그리고 막 그 갑자기 저한테 어, 연명 치료를 안 받겠다는 거예요.
음, 저도 그거 사인했어요.
어, 그래서 제가 해줄 생각이 없다 나도 당신한테. 해줄 생각이 없다 나도 당신한테. 부탁할 걸 부탁해. 우린 다 각오돼 있어.
이런 경우 사랑이 없는 경우라.
그랬더니
그러면 맞는다니까 합의.
화를 내야 되는데 화를 내야 되는데 뭐 그건 나도 마찬가지고 막 이러는 거예요.
저는 이렇게 저희 남편한테 저도 칭찬을 좀 잘하는, 특히 이렇게 아침에 출근할 때 칭찬을 좀 많이 해요. 제가 이렇게 나갈 때, 아, 여보 진짜 오늘따라 여보 더 멋있는데? 어. 여보, 참, 여보, 아, 나 진짜 막 멋있어. 이런, 이런 약간 느낌.
말을 안 해도.
아, 진짜 이렇게 멋있어도 되는 거야? 아.
오늘 내가 하여튼 깨끗이 씻고 있을 테니까 알아서 해봐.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저희 남편이 막 웃으면서
그냥 안 들어와.
늘 최악의 얘기.
아니 막 웃으면서 이제 저한테 또 한마디 하는 게 고맙다고. 그러면서 내가 어, 내가 살면서 가장 큰 복은 우리 아내 복 같다고. 아. 그런 얘기.
선순환이야, 선순환.
네.
아내하고 남편이 다 맞는 거야, 이게.
네.
저 같은 성격은요. 예. 한번 해봐요. 나 이제 나가고 있는데. 나 이제 나가려고 하고 있어.
잠깐만.
왜?
여보.
아, 빨리 얘기해, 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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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그냥 가, 이씨.
그러니까, 가고 있는데, 부르면 왜? 하면은 왜?
나올 수가 없다.
아니, 옷을 꽂지도 말라.
아, 왜 남의 오줌 가지 뭐라. 아야, 몰라, 몰라, 몰라.
아, 이게 안 되네. 이게 안 돼. 이게 사,
서로 맞아야 돼.
저렇게 하면은 나도 뭐 이렇게 말이 안 나오지.
보통 남자들이 저렇게 기다려주는 거는 음. 남자들이 대단한 거예요. 음. 보통 남자들은 급하기 때문에 아, 왜 빨리 얘기해, 왜, 뭐. 무슨, 아, 얘기하라니까 뭐. 아, 전화해, 나. 그리고 가버린다고, 남자들이.
그런 얘기를 막 이렇게 막 나가려고 하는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두 신고 뭐 이런 거 할 때 그럴 때 이제 탁 던지는 거지.
그래.
응, 그럼 그렇게 하는 거지.
혹시 박영실 마담님은 뭐 좀 감동받았던 오늘 시작을 시작을 하셨으니까 마무리 감동받은 멘트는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네. 네, 제가 밥을 좀 빠르게 먹는 편이에요. 음. 그러면은 저희 남편이 볼 때마다 뭐라고 하는데 얼마 전에는 제가 밥을 좀 이렇게 빨리 먹으니까 아우, 또 왜 이렇게 누가 훔쳐 먹냐? 왜 이렇게 개걸스럽게 먹어? 이러는 거예요. 네.
개걸, 아 단어 선택.
그래서 제가 너무 좀 속이 상해서 아, 뭐 말을 그렇게 하냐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너 위 약하잖아. 친정 아버님도 위 때문에 돌아가셨잖아. 저희 친정 아버지가 위암으로 돌아가셨거든요. 너는 꼭꼭 씹어 먹어야 돼. 천천히 먹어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말 들으니까 아, 그냥 곧이곧대로 내가 지금까지 들었구나. 개걸스럽게가 그 사람 언어로는 아, 조심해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
원장님
라는 말인데 그거를 제가 몰랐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다 보면서 오늘 제가 동치미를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아, 부부 소통을 할 때는 동치미로 하면 좋겠다. 동치미 삼행시를 좀 정해봤어요.
삼행시요?
동, 동, 동.
동조하자. 적어도 한 번쯤은.
동조하자.
치.
치사해도 내 속마음을 한 번쯤은 더 얘기하자.
미.
미안할 땐 아까 이창훈 씨 얘기하신 것처럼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하자.
아. 이야.
오늘 저희가 그 사람 한 명, 사람들과 에이아이 한 명의 방송이었잖아요.
에이아이와 후각이 발달한 냄새 성애자.
오늘 예, 막 어, 좀 이렇게 안 싸우고 감정 안 상하고 소통하려면.
꼭 열어볼 거예요.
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. 말을 잘해야 된다는 뜻으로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얘기 있죠.
네네.
저는 그런 얘기 할 때마다 그래요. 천냥빚은 천냥빚으로 갚아라.
음. 너무 맞는 말이야.
맞습니다. 현실적인 말이야.
맞아.
그거는 절대로 빚 떼먹는 사람이 하는 얘기지 빚준 사람 천냥은 절대로 천냥을 받아야 마음이 풀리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중요하다고 얘기하지만 그 전제는 뭐냐면 기본은 다 돼 있다는 얘기예요. 우리가 지금 부부관계에서 막 얘기를 하지만 밥 세끼 먹는데 아무 걱정 없으니 말 다툼이 되는 거예요. 말만 맺어갖고도 감정이 상할 여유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 예를 들어서 되게 배우자가 기분 나쁜 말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화가 날 때는 아 그래도 저 남자가 벌어온 돈으로 밥이 입에 수월하게 들어가니 요런 말에도 마음도 상할 여유가 있구나 라고 생각한다면 그게 싸움이 안 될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혹시라도 뭐 이렇게 말다툼할 일이 있다 그러면 내 감정으로 듣지 말고 내 머리로 들으라는 거예요. 머리로 들으면 설사 나한테 야! 네가 이런 말을 들었다 하더라도 그냥 기분 좋게 날 불렀구나라고 생각하고 왜?
초긍정, 초긍정.
아니 그런 마음을 가지면 이천이십 년 한 해가 집이 좀 조용하고 훨씬 더 화목하지 않을까.
어. 어.
아, 오늘 천냥빚은 천냥으로 갚아라.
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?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.